오! 자, 싸워보세요.
일단 민법 이백이 조의 이가 그쪽 아 아니에요. 손해가 발생한 사실이 인정되면 그 구체적인 손해가 이게 이백이 조 민, 아 민사소송법이네.
잠시만요. 이거 진짜 싸워요. 잠시만요.
아.
세상에서 가장 합법적인 변호사들의 토크쇼 법까 말까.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지애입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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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늘 저와 함께할 변호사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우, 너무 아름다우시고 멋지신 변호사님들이 나오셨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요, 바로바로 하, 중요하잖아요. 사장님 다들 계시죠?
제가 사장입니다.
아, 대표님, 대표님이죠.
저는 뭐 근로자 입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언제나 이렇게 무서워하죠, 사장님들.
근데 요즘에는 배달 이런 자영업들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또 이벤트 그런 거 받고 작성하지 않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사기죄인가요?
저는 사기죄의 구성요건에 해당한다고 생각은 하는데 아마도 기소유예 정도 처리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이게 죄가 크지 않기 때문에.
어,
변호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사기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아, 왜요, 왜요, 왜요?
사기죄라는 게 상대방한테 거짓말을 해서 어떤 금액을 편취를 하는 건데, 그렇지만 내가 달아줄게 라고 하고서 서비스를 준 건 아니거든요. 실은 음. 주겠지, 그냥 안 줘도 상관없지만 주겠지 라는 음. 생각으로 했기 때문에 사기죄는 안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기망행위는 당연히 리뷰를 달아주겠다라는 기망행위가 있었고, 실제로 리뷰를 달아주겠다고 약속을 한 대가로 뭔가 막 이천 원 아니면 삼천 원 상당의 물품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그 물품들이 처분 행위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사기죄 구성요건에 해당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되게 팽팽하네요, 변호사님 두 분이.
<laughs>
친구가 자영업을 하거든요. 근데 요청사항에다가 뭐 아기가 먹는 스프 세 개 서비스를 달라. 안 주면 별 한 개 줄 거예요. 서비스로 아기가 먹을 스프를 세 개씩이나 넣어달라고 하는 거는 사실 예의에 어긋나는 거잖아요, 이게. 이걸 안 줄 시 별 하나밖에 안 주겠다. 이것도 하는 것도 약간 협박성 멘트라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좀 궁금했어요. 예전에 이런 사건을 제가 맡아본 건 아닌데 찾아보니까 이렇게 리뷰를 나쁘게 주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게 그 협박죄에서 말하는 해악의 고지에 해당하는가 관련해서 피티샵 같은 데에서 예전에 상담을 하다가 약간 트러블이 생겨서 이 피티샵에 되게 안 좋은 악플을 내가 달아주겠다 라고 말을 해서 그 피티샵 주인이 그 손님을 고소한 사례가 있었어요.
네.
경찰에서는 이게 그 해악의 고지라고 판단을 해서 기소까지는 넘어갔는데 법원에서는 이게 사회 통념상 충분히 가능한 발언이다 라고 판단을 해서 무죄 판단을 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어, 진짜요?
그걸 보면은 아마 리뷰 일 점 달겠다 정도로는 협박죄에 해당하지 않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데 만약에 이 가게에서 의도적으로 비방을 해가지고 그 가게에 피해가 갔다면요?
그렇죠. 그건 문제가 될 수 있죠. 의도적으로 어떤 비난의 목적으로 허위사실을 올렸다. 허위사실을 유포한 정보통신망법 위반도 될 수 있고 업무 방해도 될 수 있고.
그러면 이 커뮤니티로 피해를 받은 그 가게는 약간 피해 보상도 받을 수 있는 부분인가요?
그렇죠. 이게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인데 어, 손해배상 받을 수 있는지. 손해배상 문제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게 인과관계 증명이 어려워요.
그죠.
이 사람이 이걸 올려가지고 나한테 어떤 재산상 피해가 생겼는지 그 액수를 정확하게 특정해야 되는데 누가 뭐 뭘 시키려다가 오천 원짜리 안 시켰다. 이걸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없지, 없지.
예, 그렇기 때문에 손해배상은 조금 어렵고, 또 위자료 가능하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허위사실 유포한 것에 대해서는 위자료는 가능해요. 그렇지만 굉장히 적죠.
음.
음.
보통 얼마 정도 하는 거야? <laughs> 궁금해가지고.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 다른데 보통 뭐 오십만 원에서 뭐 한 삼백만 원 정도 사이 될까?
어...
음.
제가 몇 가지 질문들을 준비해 왔습니다. 네, 물론 이상적인 직장들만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직장들이 너무 요즘 파다하잖아요. 그래서 한 사장님들의 커뮤니티의 글들을 보고 가져온 내용들이거든요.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하루 나오고 무단으로 잠수를 탄 직원이 있어요. 만약에 그날의 매출에 영향이 간다면 법적으로 문제가 될까요? 하나, 둘, 셋. 오! 자, 써보세요.
일단 먼저 예, 예.
이게 이제 나오기로 하고 근로계약을 맺었는데 출근을 하지 않았다. 그럼 사장 입장에서는 강제로 출근을 시킬 수는 없어요.
음.
왜냐하면 근로기준법에서 이제 강제로 일을 하게 할 수 없다는 조항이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이 매출액에 손해배상 청구를 하려면 매출액의 그 차이가 얼마인지를 정확하게 금액을 일 원 단위까지 청구를 해야 돼요.
<gasps>
소송으로 해서 청구를 하려고 하면. 그런데 이 사람이 안 와서 누가 안 왔는지 <laughs> 그걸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모르죠.
물론 이제 평균적으로 내서 예전에는 이렇게 왔지만 이 사람 한 명이 안 와가지고 우리가 이만큼 팔지 못했다 할 수는 있겠지만 그게 정확하게 인과관계가 완전 딱 들어맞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조문 하나만 검색하고 계속 이어가도 될까요? 그 민사 민법 이백이 조의 이가
네. 점유, 점유권과요.
그쪽 아 아니에요. 손해가 발생한 사실이 인정되고는 구체적인 손해를 네, 이백이 민, 아 민사소송법입니다.
잠시만, 여기 진짜 싸워요. <laughs> 잠시만요.
아 민사소송법입니다.
네, 네.
간단하게 해주시면
아, 네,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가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변호사님과 약간 의견이 다른데 아까 말씀하신 아마 근로기준법 칠 조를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네네네.
강제 근로의 금지. 그 다음날 계속 근로를 하게 강제할 방법은 없는 건 사실인데, 근데 이게 민법의 일반 원칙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약이 이미 존재했고 계약을 이행할 의무가 있는데 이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관련해가지고 이천이십 년에 있었던 판례인데 그 중식당의 배달원이 갑자기 어느 날 출근을 안 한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중식당 특성상 당연히 이 배달에 의존하는 매출 비율이 되게 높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매출이 당연히 급감을 했는데, 아, 지금 배달원이 갑자기 출근을 중단했기 때문에 우리 매출이 감소했다라는 취지로 손해배상 청구를 했어요. 일 심과 이 심에서는 그게 인용이 되지 않았는데 대법원에서는 전체 매출 평균적인 감소분에서 되게 작은 금액이지만 일부는 갑작스러운 출근 중단으로 인해 발생한 인과관계가 인정된다라고 해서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한 사례가 있습니다.
음.
그걸 생각해보면 방금 질문 주신 사례에서도 당연히 가능하지 않을까, 손해배상 청구가.
음.
만약에 제가 상대방이라고 하면 이렇게 주장할 것 같아요. 이 판례는 이전부터 계속해서 이어져 왔던 그 근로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본인이 출근을 하지 않으면은 매출이 어느 정도 급감하겠다는 걸 충분히 예상을 할 수가 있었지만 첫날 출근을 하지 않은, 음, 그분은 이 가게가 지금까지 어떻게 유지되어 왔는지 모르기 때문에 예상할 수 없었다고 생각을 해서 아마, 어, 저는 그 부분을 주장을 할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음.
네, 원래 사실 원고와 피고가 계속 대립되는 주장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서로 자기한테 유리한 판례만 끌고 오게 돼 있어요.
근데 약간 이 얘기 들을 때 이 얘기 맞는 것 같고 이 얘기 얘기 들을 때 이 얘기가 맞는 것 같고 어렵네요. 빠르게 다음 질문 나가겠습니다. 요즘 엠지들이 그러고 있잖아요. 에어팟을 끼고 일하는 능률이 안 올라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 않는 직원들이 굉장히 많은데 해고가 가능할까요? 사실 이, 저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나, 둘, 셋! 왜 해고가 돼요, 이 경우?
이것도 사실 그 사업장에서 이어폰을 끼지 말라라고 하는 것도 정당한 업무 지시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단순히 지금 당장 끼고 있는 걸로 너 해고는 불가능하겠지만 끼지 말아라, 끼지 말아라 했는데 안 빼고 있고 꿋꿋이 귀에다 꽂고 있고 이러면은 그 서류를 모아서 우리는 불가피하게 해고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입증하지 않으면 충분히 해고 가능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음.
저는 이제 그게 사회 통념상 근로관계를 계속할 수 없을 만한 사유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뭐 일을 안 한다든지 그건 아니고 일은 일대로 하는데 그냥 단순히 그게 보기가 싫은 거죠. 왜냐면 말했는데 <laughs> 대답 안 하고.
음. 맞아요, 맞아요.
실은 요즘에 많거든요.
혹시 변호사님들 중에도 있나요?
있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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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근데 본인이 그게 능률이 정말 잘 올라간다고 하면 권장해줘야 되는 상황 아닌가요?
<laughs> 아, 재밌다, 재밌다. 네, 이것도 제 친구가 정말 걱정을 많이 하는 부분인데, 제 사장님들이 직원들한테 막 뭐라고 하면 안 되는 그런 문화잖아요. 요즘의 문화가 그 엠지 문화라고 하는 것 마냥. 그래서 이런 가벼운 지적에도 그 직원이 갑자기 저 이런 경우에는 일 못하겠어요. 그만두겠습니다, 오늘부터. 이랬을 경우, 어, 표정이 갑자기 너무 안 좋아지셨어요. <laughs> 그런 경우 이 직원분들의 나중에 겪을 불이익은 없는지 궁금해서. 하나, 둘, 셋. 불이익이 있다.
저는 불이익이 없을 것 같다. 네.
어, 없다부터.
아, 없다고 또? 사실 그게 법률상 문제가 되는 건 아니니까 사실 오히려 저는 변호사님께 여쭈고 싶죠. 어떤 대체 내가 모르는 어떤 불이익이 있길래 이런 말씀을. 네.
법적으로 불이익은 없죠.
네.
사실상 불이익이죠. 예.
사실상의 불이익을 말씀하신 거군요.
실은 이 예를 들어서 저희 변호사 업계도 굉장히 좁잖아요.
아, 당연하죠. 네.
이런 식으로 저 오늘 나가겠습니다. 그러면은 금방 소문 나거든요.
맞죠, 맞죠.
그런 평판상 불이익.
어, 거기 그 변호사들 거기도 좁군요.
예.
근데 이게 방금 말씀하신 거 딱 떠오른 게 편의점 알바 업계에서 그런 일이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렇죠.
막 특정 편의점을 이렇게 그만두고 막 이러면 블랙리스트를 작성을 해서 이 알바생 뽑지 말라라고 해가지고 그런 리스트가 약간 자영업자 카페에 돌아다닌다.
어머. 근데 그거는 개인정보법이잖아요.
개인정보법 위반입니다. 예, 개인정보, 너무 명백하게 개인정보법 위반이라 가지고 혹시 변호사님 그러고 계시는 거 아니죠? 예, 아, 믿습니다. 사장님들을 믿습니다. 저는.
자, 그럼 다음 질문 바로 드릴게요. 직원이 낸 아이디어로 대박이 났어요, 그 가게가. 근데 그 직원이 어, 나도 보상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무런 보상 자체가 없는 거야. 그럴 경우 이의 신청이 가능한지. 하나, 둘, 셋. 어, <gasps> 왜요?
아무리 아이디어를 냈다고 해도 어디까지나 그게 월급의 대가로 생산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이미 법률적으로는 이미 대가가 지급이 된 상태입니다.
음.
그게 아무리 대박이 난 아이디어였다고 해도 추가로 뭔가를 주는 거는 회사의 시혜적인 행위지 특별한 법리적으로 특별한 채권을 구성한다고는 할 수 없다고.
처음부터 근로계약할 때 그런 부분을 명시하지 않았으면은 나중에 청구를 할 수가 없죠.
아, 계약서에.
네.
역시 계약서가 가장 중요한 법이군요.
그렇죠.
아.
인센티브나 보통 상여금 계약을 하잖아요. 네.
그러네. 인센티브 계약이 있네. 그래, 계약서가 제일 중요하다고. 아. 네, 이렇게 오늘 사장님들의 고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 변호사 대표님 어떠신가요?
네. 어, 저는 직원분들이랑 정말 잘 지내는 게 제일, 어, 근로 현장에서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네네.
물론 업무도 중요하지만 이제 서로 기분 좋게 일해야지 업무 효율성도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직원분들께 제가 잘하겠습니다.
요즘 자영업자분들이 아무래도 많으시잖아요.
네.
다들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노동법 이슈들을 많이 마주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촬영한 내용을 바탕으로 좀 현장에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럼 우리 같이 함께 인사드릴까요? 지금까지 법까말까였습니다. 안녕!